할렐루야. 하나님의 하늘 통치로 인한 은혜와 평강이 충만한 한 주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27절에서 33절입니다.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거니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 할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으로부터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본문에 계시던 주님은 어떤 분이신가? 진정한 권위자, 권세자이신 예수님이십니다. 27절에 성전에서 거니시는 예수님이 보입니다. 규례를 무시하시고 그 규례를 넘어서시는 권세를 보이고 계시죠. 그때 대제사장 또 서기관, 장로들이 나와서 예수님께 묻습니다. 이 사람들은 전부 다 당시의 실세들입니다. 그들이 묻습니다. 누가 이런 일을 할 권세를 주었느냐, 권위를 주었느냐. 이런 일이 뭐죠? 성전을 둘러 엎으시고 청결하시고 또 성전에서 교훈하시죠. 믿음을 가지라, 기도하면 받은 줄로 여기라. 그러니까 이런 권세가 도대체 누가 이런 권세를 줬느냐, 누가 허락했냐 이거죠. 궁금해서가 아니라 불편했기 때문에 함정에 빠뜨리려는 힐문을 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성전 장사꾼들은 그리고 재물을 팔고 환전했던 사람들은 다 이 사람들과 결탁된 그들이 실세를 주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반문하십니다. 그럼 나도 묻겠다. 세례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둘 다 대답할 수가 없습니다. 하늘로부터라면 왜 믿지 않느냐 이거죠. 사람으로부터 하면 모든 사람이 세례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겼기 때문에 사람들을 두려워해서, 백성들을 두려워해서 대답하지 못합니다. 알지 못한다, 대답하지 않겠다는 거죠. 그러자 주님도 말씀하십니다. 그럼 나도 대답하지 않겠다. 왜냐하면 저들은 깨닫지도 고칠 생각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3장 8절에 10절 보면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들은 자기들이 아브라함의 혈통이라는 것에 구원의 근거를 두고 권세를 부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실체는 바로 도끼에 놓인 뿌리에 불과하지요. 찍혀서 불에 던질 운명이란 것입니다. 그 앞에 반면에 온 우주의 통치자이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 앞에서 자기 권세를 부리는 저들은 번데기 앞에 주름 잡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의 권세를 인정하지 않고 잡아 죽이려고 지금 모의를 꾸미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 우리에게 어떤 도전을 줍니까? 첫째, 주권 신앙으로 다시 확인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권위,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만 인정해야 합니다. 이것은 상대적인 인간의 권위는 내려놓아야 함을 의미합니다. 권위는 필요하지만 권위주의는 철폐해야 합니다. 이들은 지금 종교 지도자들은 자기 권위를 높이려고 지키려고 예수님께 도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들에게 그런 권세를 주셨을까요? 섬김의 도구 이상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직분, 왕, 선지자, 제사장 이것들은 하나님만 왕이신 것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을 섬기는 자의 본 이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다윗은 항상 하나님의 주권만 인정하고 하나님 말씀을 묻죠. 여쭙고 순종하는 것 이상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바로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번성케 하셨죠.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만 우리 주인이셔야 합니다. 내가 주인 되려는 욕구 싹부터 잘라야 합니다. 혹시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다 할지라도 그 직분은 섬기기 위한 도구일 뿐이지 권세를 부리는 기회는 아닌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주권을 끝까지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주권자의 통치를 신뢰하는 것이죠. 당연히 신뢰하게 되면 감사와 찬양과 더 큰 기대를 갖게 됩니다. 신뢰하지 않으면 원망하고 불평하죠. 불만만 가득하게 됩니다. 주님을 정말로 신뢰한다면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청종하고 순종하죠. 그 순종은 이웃을 사랑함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심으로 참된 권위를 보이셨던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시편 18편 1절 2절의 그 시를 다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이건 뭐죠? 나의 유일한 권위이신 하나님, 내가 주님만 사랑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십니다. 하나님만 신뢰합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의 뜻대로 살 때 주님의 주인 노릇해 주심, 하나님의 책임져 주시는 그 주권에 의하여 살아가는 이 생의 삶뿐 아니라 영원토록 천국에 이르기까지 그 인생으로 채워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고 순종하며 믿음으로 감당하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